여섯 시 넘어서까지는 못 놀겠다. 그때 추워지겠다. 이상식이 힐링하고 가자.
자리 선정은 어디로 할까?
다리를 이쪽 상치 돗자리는 처음 개봉해본다. 항상 집에 있는 거 들고 와서 우와, 예쁘다. 아.
봄바람처럼 날아, 봄바람처럼.
와.
성냥 하나만 사세요.
씨발 진짜인가? 가보자. 어, 야 잠만.
진짜인 것 같은데?
사람 많다 오늘.
어,
어. <laughs> 너 때문이다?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야. Because. Because. Becaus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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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세게 쳐, 세게. 어, 바람. 아니, 바람 때문에 그래. 서현이가 약간 여기다 친다 생각하고 치고.
체육센터? 우리가 들어가도 되는 게 아니지 않을까? 뭐 빌리는 거지 않을까? 아니면 아파트 입주민. 어, 근데 아파트 입주민분들 쓰는 거면 우리 내가 써도 뭐라 안 할 것 같아. 그래? 내가 아파트 입주민인지 어떻게 알지? 아니, 그 허가증 있을걸?
조금 앞으로 와야 돼. 바람 불어 갑자기 또.
배드민턴과 함께하는 요리교실.
요, 요리? 이렇게 멀리서 여유롭게 쳤어. 아니 여기.
나, 나 이제 상병 됐으니까.
여기 상병에서 이제 팍 더 잡아놔야 돼. 얘 일, 이 병 때는 이해, 이해해주기, 상병 때는 얘가 있으면 이렇게 나를, 이렇게 나름, 나름 할 때 팍, 팍, 팍 잡아줘야 돼. 팍 이렇게.
<laughs> 근데, 근데 지금까지 안 잡으신 적 없지 않아요? <laughs> 지금까지 너무 잘 잡으셨는데. 귀여워.
네, 상병 때서 이제 나름, 나름 해줄 때, 나름, 나름, 나름 해주기 전에 내가 팍 잡아야지. 여자친구의 중요성을 다시 말했어. 차이 아닌 거지. 안 돼? 응?
그래서 네, 귀여워.
응? 어. 어.
귀여운 거 봐, 이 자식. 오버워치 이런 캐릭터 아니야?
아, 그, 그 배그에서 오빠 이상한 귀여운 핑크색 가방 주워온 사람 같아.
미친 배틀그라운드 같다 이거 진짜로.
배틀그라운드에서. 어어어.
나 옷도 군인이어가지고.
그니까. 또 뭐 하려고.
배틀그라운드. 빠바바바.
아,
<laughs>
음.
앉기 일어서기 앉기 일어서기. <laughs> 뛰어가다가 점프하기. <laughs> 배틀그라운드에서 맨날 하는 거 있잖아. 뛰어가다 점프하기.
누구세요?
어?
누구세요? 왜 이러세요? 어, 왜 이러세요?
교촌 교촌치킨 사줄게. 교촌치킨. <laughs> 야, 너 이러면 안 돼. 아, 교촌치킨 사줄게 했는데 막 아무나 따라가고 그럴 거야 너?
Now.
나. 근데 우리 건너 건너야 됐었나?
Now.
안 건너. 아, 화장실 갔다 와. 아니, 변비 걸려 임마. 야, 네 오른손이 네 배랑 따로 놀고 있다. 아, 빨리 갔다 와. 어.
연민정.
연민정.
연민정!
연민정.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
왜 그래?
너 왜 그래? <laughs> 빨리 갔다 와. 오빠.
오빠?
왜?
동영상이야?
응?
동영상이야?
응.
세로로 해야겠어, 세로로.
세로로 찍고 있어. 가로로.
덤벼.
찰싹. 하나, 둘, 셋. 찰싹. 내가 이렇게 탁 치면 일로 한번 날아가주면 안 돼? 하나, 둘, 셋. 안 좋은데? 하나, 둘, 셋. 찰싹. <laughs> 귀여워. 잠깐 봐봐.
덤벼.
생각해보자. 약간 몸으로 하는 가위바위보 같은데. 이게 이렇게 하면 보?
오빠?
그거 있잖아. 유튜브에 남잖아.
가, 가위바위보.
오케이. 지, 지, 지. 지, 지, 무. 오. 무, 무, 빠. 빠, 빠, 빠. 뭐 하는 거야, 귀여워. 왜 빠를 나 알지? 그래서
하면 어떻게? 하나, 둘, 셋. 어이!
둘, 셋.
어이!
자, 지금부터 팔 높이뛰기 오 회를 실시한다.
어이!
마지막은 구호 없이. 알겠나?
넷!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오, 잘하는데? 구호 없이 하는 거 안 헷갈리네.
응. 나 항상 국교를 할 때 항상 이 마지막에 마지막에는 구호 없이 한다라고 한 그쵸. 항상 어떤 애들은 항상 마지막 구호 약간 구호는 애들 있어.
맞아, 맞아. 맨날 바보 같은 애들이 꼭 있어.
걔네 진짜 걔네들 때문에 내, 내 항상 내 팔과 내 다리가 남아돌지 않았다고 걔 때문에.
근데 군대에서 진짜 헷갈리게 한다 말.
왜?
지금부터 팔 배로 높이뛰기 오 회를 실시한다. 그런데 앞으로 실시할 때 칠 회부터는 구호를 실시하지 않는다. 팔 배로 높이뛰기 십일 회 실시 막 이지랄하는 거. 그럼 뭐라고 하는지 뭘 해야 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나 태권도에서 그런 거 많이 배웠거든.
<laughs> 어.
그래서 처음에 뭔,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리치크야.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거잖아. 세연이가 해보고 싶었던 몸놀이 하나 더 있어. 이거 하고 나 똥 싸러 가도 돼?
뭔데?
이거 손바닥 밀치기.
오케이.
아, 이제 이제 시작. <laughs> 한손 좋아. 반응이 너무 웃겨. 반응 왜 이렇게 귀여워. 한 번 더.
어디? 어,
좀 더 쉽게 살짝 멀리서 해줄게. 조금만 한 이 센티미터 멀리. 시. <laughs> 이겼다.
어.
오, 뭐야, 어떻게 했어? 아니, 넘어가다가 잉 이렇게 되고, 와, 신기한데? 확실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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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You trust me?
No, I kill you.
No.
Yeah.
No.
어.
헤이.
맞아. 우와.
어, 나까지 넘어질 뻔했어. 소리가 너무 위험해.
어쩔 수 없. 내가 질 수밖에 없는 구조야.
작은 사람이 더 유리하지.
왜?
더 멀리 안 하려고.
오빠 아니지. 오빠 힘이 더 센 사람이 유리하는데.
아, 힘.
어, 힘이 더 센 사람 아무래도 오빠가 좀 더 힘이 세니까.
그럼 가위바위보랑 묵찌빠는 왜 졌는데?
어?
나 저 앞에 지에스가 살짝 보이는 관계로 약간의 산책 인터뷰.
그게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빠 내 뱃살이 막 출렁거리는 게 느껴져.
<laughs> 야, 형 호흡 따라해. 딱 네 발에 한 번씩 쉬는 거야?
오빠 진짜로 내 뱃살이 출렁거리는 게 느껴져.
지금 호흡 너무 빨라. 딱 네 스텝에 한 번씩. 네 스텝 동안 들이마시고 네 스텝 동안 내쉬고. 이게 진짜 운동할 때 배우는 거야. 이렇게 하면 계속 될 수 있대.
아, 안 먹어 이거.
도착. 서연이, 서연이 이 몸에 있는 이런 점들보다도 내가 서연이 옆에 더 오래 있을 거야.
야,
이 점들 사라질 때까지 옆에서 같이 있을 거야.
야.
이, 이 주름들 더 늘어날 때까지, 이, 이 엄지손가락에 주름 지금 한 다섯 개 있는 거 이거, 이거 한 열다섯 개 될 때까지 내가 계속 지켜볼 거야.
<laughs> 알았어.
내 유일하게 예쁜 손 이거 다 부르틀도록 열심히 설거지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회사 다니고 막 돈 잔뜩 벌어가지고 서연이 여행시켜주고 치킨 사주고 엽떡 사줘야 돼.
<laughs> 고마워.
진짜야, 진짜야, 진짜 할 수 있어.
알았어.
나 약속했어.
고마워.
응. 예, 복사까지 해야 돼, 복사.
복사.
전 새누리당 대표가 국민과 함께 보수당 국그릇을 통째로 갈아엎겠다며 처음으로 대권 도전을 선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인영입니다.
야! 다리 벌려서 버티기! 자식아.
어떡해.